이천이십일 년 팔월 달에 디아블로 투 리저렉션 오픈 베타가 실시가 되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m1 맥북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m1 맥북에서 디아블로 투 리저렉션이 출시되기 전에 어, 디아블로 투를 한번 돌려보려고 했는데 어, 지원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찾아봤습니다. 구글에서 코드위버라고 검색을 해주시고요. 그 사이트에 들어와서 크로스오버라는 탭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이 free trial 어, 한번 눌러서 OS 확인해 주시고요. 이름과 이메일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시험판을 받아서 사용해 볼 수 있는데 이 주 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다운을 받는 동안 블리자드 페이지에 들어가서 기존에 구입해뒀던 디아블로 투 어, 오리지널과 그리고 파괴의 군주 설치 파일을 둘 다 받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시간 단축을 위해서예요. 지원하지 않는 플랫폼이라고 나오죠. m1 맥북에서는 애초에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기존 맥에서 지원하던 건 빅서 이전에 삼십이 비트를 지원했을 때고요. 어, 삼십이 비트를 지원하지 않는 지금 상황에서는 다른 맥 시스템에서도 아마 디아블로 투는 게임이 지원되지 않을 겁니다. 자, 이렇게 파괴의 군주도 받아주시고요. 크로스오버 프로그램을 설치를 시작합니다. 어, 열기 누르시고 Move to Application Folder, 어, 애플리케이션 폴더로 파일을 이동한다는 거죠. 설치 파일 Try Now 시작하고요. Install a Windows Application, 영어 발음 구려도 이해해주세요. 여기에서 Select Installer를 클릭해 주시면은 어, Choose, Choose 고를 수 있죠. 파일과 폴더를 고를 수 있는데 저희는 아까 받아뒀던 디아블로 투 오리지널 설치 파일을 install 시작해 줍니다. 자, 이렇게 일련의 과정들을 자동으로 거치고 있는데 이 과정이 끝나면 이렇게 install을 직접 할 수 있는 설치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고요. 어, 지금은 다운로드 중입니다. 배틀넷 서버에서 어, 디아블로 투 오리지널 파일을 다운받고 있는 거예요. 옛날로 치면 씨디가 있으신 분들 그리고 씨디롬이 있으신 분들은 이 과정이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다운이 다 받아졌고요. 디아블로 투 설치를 눌러줄게요. 디아블로 투 오리지널을 설치하는 이유는 어, 파괴의 군주 확장팩을 실행하려면은 확장팩을 설치하기 전에 오리지널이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예전에 해보셨던 분들은 기억하시죠? 자, 씨디키 이름은 아무거나 입력을 해도 되고요. 씨디키는 블리자드에서 디아블로 투 그리고 확장팩을 구입을 하셨다면 내 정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설치 대상 경로 굳이 안 건드리고 확인 눌러줄게요. 자, 설치가 금방 끝났어요. 어, 설치 완료가 됐고요. 다시 Install a Windows Application 선택을 해줍니다. 여기에서 파괴의 군주 선택을 해줄 거고요. 파괴의 군주는 오리지널보다 용량이 작기 때문에 설치 속도가 조금 더 빠릅니다.
자, 디아블로2 파괴의 군주 설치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다운받는 속도는 제가 빨리 감기로 했는데, 어, 설치 속도는 빨리 감기를 안 했어요. 훨씬 더 빠르게 설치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파괴의 군주 실행해 볼게요. 배틀넷 들어갈게요. 업데이트 자동으로 됐고요. 신기하네. m1 맥북에서 에이알엠인데, 자, 여기서 손쉬운 사용해서 잠금 해제해주고 크로스오버 이렇게 다시 잠궈줄게요. 그리고 다시 실행시켜줍니다. 실행이 되고 있죠? 허용. 다시 잠금 풀어주고요. 터치 아이디로 풀어준 다음에 디아블로2 파괴의 군주 설정해주고 다시 잠글게요. 다시 크로스오버 폴더에서 실행을 시켜주겠습니다. 자, 아주 근본인 블리자드 노스의 인트로 화면도 보이고요. 저는 소서리스로 만들어뒀었는데 요걸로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해상도가 팔백 곱하기 육백이 최대였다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 얼굴이 다 뭉개져서 이 보이지 않던 이 게임을 그 몇 년 동안, 그 오랜 기간 동안 왜 그렇게도 재밌게 했었는지 이십 대 중후반 그리고 뭐 삼, 사십 대 분들이라면 충분히 추억을 만끽하실 수 있는 수준의 게이밍이 가능합니다.
Evil beware.
m1 맥북의 어, 내장 그래픽 성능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어, 버벅임을 크게 느낄 수는 없었어요.
Place is trouble.
물론 몬스터가 굉장히 많이 나올 경우에는 버벅임이 생길 수 있고 렉이 발생할 수 있지만, 제가 Den of Evil 들어가서 어느 정도 사냥을 해보았는데 크게 게임에 지장이 갈 정도로 버벅이지는 않았습니다. 카오레벨 같은 데 들어가면은 좀 심할 수는 있겠는데, 어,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리고 리저렉션 같은 경우에는 디아블로 쓰리보다 사양이 높기 때문에 m1 맥북으로는 어, 플레이가 좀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
Not enough mana.
물론 구월달에 정식 출시할 때 m1 맥북용으로, 그러니까 맥 오에스용으로는 출시 안 되지만 한 일 년 정도 있으면 그래도 출시를 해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도 그랬었기 때문에.
해주지 않을까요? m1 맥북이 대세인데. 자, 이런 식으로 기존 m1 맥북에 지원하지 않던 디아블로 투를 설치를 해봤는데요. 크로스오버라는 이 프로그램으로 다른 윈도우 전용 게임들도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 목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에이지 오브 엠파이어도 있고요. 뭐 발더스 게이트, 어쌔신 크리드, 그리고 콜 오브 듀티 포 모던 워페어, 문명도 있고요. 크라이시스도 있네요. 컨트롤도 있고, 사이버펑크, 다크 소울 시리즈도 있고요. 다크 사이더도 있고요. 데빌 메이크라이, 폴아웃 포도 있네요. 어, 파밍 시뮬레이터도 있고, 이런 것들은 m1 맥북이 아니라 사양이 좋은 맥 프로 정도, 외장 그래픽카드가 들어간, 어, 맥 프로 정도는 돼야 플레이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는데, 어, 지원을 하지 않는 게임들을 구동시켜 주는 거기 때문에 프로그램의 성능과는 크게 상관이 없을 겁니다. 뭐 스타워즈도 되고 스타크래프트도 되고요. 이블 위딘 같은 것도 되고 위쳐도 되네요. 트로피코도 되고 뭐 울펜슈타인 투도 되고 야쿠자도 되네요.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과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